아, 나 이번에 명절에 개밥 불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순간 잘못 들어서 어, 나 이번 추석에 개밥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나 형네 집에 개밥 먹으러 가잖아.
<laughs> 아, 아, 아 그렇구나.
이번에 오토바이 날라다.
와! 아, 빨리 가세요.
아, 아, 어이, 어, 이거 보험 처리해요?
아, 정말. 아, 뭐 어쩌라고 해, 붕세.
아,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진짜.
머리 빠진 자국 보여요.
어, 지금 여기 담당을 붙였어.
핑크 색깔로.
어, 어, 핵
핑크 색깔로.
아, 핑크 연다 옆집.
맞다. 빵! 빵!
아, 뭐야?
저거 내 거임, 저거 내 거임, 저거 내 거임, 저거 내 거임!
아, 어차피 뭐 일 인승도 아닌데 뭐 씨 같이 타 임마.
저거 내 거임.
어? Yes! 폭주족 메타.
둘 다 내 거야!
어? 쉣!
어, 뭐야, 뭐야, 저거.
헤카림이다!
이거, 이거, 뭐야?
헤카림이다! 야, 너 뭐야?
뭐냐, 이거 게임이냐?
아, 뭐야? 게임이 왜 이래?
경찰서 무엇이나?
나는 골드를 할 거야!
뒤지면서까지 갔는데
뭐 상점창 열었다 닫았는데 왜 여기 시작 안 하고 있지?
오소리.
아, 어?
이거 무조건 연다야.
아니, 나 아닌데? 나 차 가지러 가고 있었는데?
이 impostor 연다야. 와가지고.
으이씨! 으이씨, 깜짝이야, 이씨!
나님
어! <laughs>
연다항공을 사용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이제는
저희는 밀배를 지나 밀타를 지나 프리즌을 뺑뺑 돌 예정입니다.
개쩐다.
안전벨트 풀으셔도 되고 핸드폰은 비행기 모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내식은 뭐 준비돼 있죠, 기장님?
계란이 준비됐습니다. 한 판에 사천 원.
<laughs> 물어봤.
아, 백비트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아프다. 뭐지?
자, 연다 버리고 이 차 타고 세 명 가자.
그럴까?
뭔 그럴까요?
파밍이
아, 인성보소. 연다님, 제 옆에 탄 놈이 그랬어요.
그럴 와, 정말.
<laughs> 오, 피하는 거 보소.
<laughs> 쪼쪼님 도와줘. 쪼쪼님 도와줘.
아!
예, 제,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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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쪼쪼, 쪼쪼님 도와줘.
맞았어, 맞았어.
쪼쪼님 도와줘.
아!
짜, 자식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라고요.
맞다. 그 트위치로 긴 말 왔었는데, 천희님, 연다님 방송에서 저 밴해주세요 했다가 진짜 밴당하고 일 년 동안 밴당해 있는데 좀 풀어달라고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야, 뭐야?
<laughs>
그, 뭐, 자기가 해달라 해서 해준 건데 뭘.
너도 왔어? 아니, 그거 나한테도 왔는데 어제? 똑같은 사람이니?
어,
닉네임이 뭐야? 궁금하다.
어, 근데 모르겠어.
부, 부, 굳이 그걸
영어였는데?
아, 영어였어.
기억해야 되니?
아.
쇼쇼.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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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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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다.
한 명 보이긴 해. 어, 하나 보이긴 해. 근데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들어갔잖아, 이씨.
뭘 들어가 이씨. 안 들어갔잖아 이씨.
끝이가 끝이가 들어갔다고 말하면 안 돼.
어.
스쿼드에서는. 왜냐면 한 명이 아니잖아. 그냥 있다라고만 하면 돼. 그냥 그냥 있다라고 하면 돼.
들어갔다고 하면 다 들어갔다는 걸로만 어 간주한다고. 이 자식아.
음 결과는 좋군. 역시 우리 팀이야. 결과는 좋군. 역시 우리 팀이야. 아! 맞아요.
얘 총이 뭔데?
어, 이 개, 이 개, 진짜,
베릴이네.
<laughs> 아 미안.
이런 개, 때려, 이걸 때려, 이걸, 이걸 때려, 이걸 진짜 때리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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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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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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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번엔 옷 자랑하려고 캠 켰냐고? 아니, 마우스. 왜? 나 반바지 다 세탁기 돌아가서 팬티 입고 있다. 왜? 뭐 문제야? 왜 일어나? 확 일어나줘. 아이씨.
그래도 위에는 입었네. 난 위에도 안 입고 있는데.
와씨, 그건 좀 너무했다 쭈쭈님.
좀 있었어야지.
아니 더운데 어떡하라고.
아, 아무리 더워도 그렇지.
아 에어컨 사주던가.
이씨, 나도 까씨 하가 그냥.
컨텐츠를 정말 단순히 생각해서도 안 되는 거지.
발로 배그하라고?
어이구, 팬티 보였다.
와.
팬티만 입고 있어?
응. 아, 근데 반바지가 없단 말이야. <laughs> 지금 다 빨아가지고.
옷 좀 입고 해. 더러워 진짜.
아, 지금 습하고 덥기까지 한데 팬티 바람으로 캠 키고 있다고?
조준 좀.
아, 왜요? 김블루는 캐릭터 자체가 팬티 입고 있는데. 아씨, 기다려봐. 나 조금 덜 마른 반바지 입고 온다. 기다려봐.
그거 반바지야, 팬티가 아니고.
A few moments later.
아, 이제 이럴 수 있겠구만, 걔는. <laughs>
아니, 코아가 전화 왔어.
갑자기?
응, 코아양. 너 방금 윤루트 형한테 먼저 전화하더라? 나쁜 놈아! 나는 몇 번째야? 빨리 얘기해.
코아야, 왜 나는 전화 한 통도 없니?
음. <laughs> 지금 연다가 또 삐졌어. 이제 다음은 연다야.
연다 왜 삐졌어?
응? 나한테 먼저 안 걸었다고.
<laughs> 알았어.
어, 갔다 와.
아, 나만 안 걸어. 아, 그래, 코아는 윤루트랑 김블루만 보고 싶구나.
<laughs>
나는 퇴물이라서 보고 싶지가 않구나. 알았어. 그럴 수 있지 뭐. 나는 어중간하니까 안 봐도 되겠지. 또 얘기하니까 또 전화 거네. 이거 받지 말까? 어, 코아야.
저 하늘이 까맣지만 유일하게 빛나는 별, 저 별을 연다별이라고 칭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래, 김블루가 뭐라고 했니?
오늘따라 더, 오늘따라 더 유난히 빛나는 연다별.
<laughs> 어, 그래, 얼마만이니? 한 일 년 반 됐나? 우리 연락한지? <laughs> 웬일이냐? 웬일로 전화했니? 일 년 반 만에 전화했네?
아니, 그냥 갑자기 지나가는 생각이 역시 내 마음속에 한자리 구석에는 연다가 항상 자리하고 있다는 마음에
아, 그래? 아, 일 년 반 만에 드디어 생각났어? 아, 아, 그렇구나.
남 몰래 항상 나의 뒤에 숨어있는 연다.
아, 그렇구나. 어, 그래. 또 한 이 년 뒤에 또 전화해? 그러면?
어, 연다. 알았어. 그때 봐.
음.
어.
음, 이제 한 이 년 뒤에 또 전화 오겠지. 또 일 년 반 만에 전화했네.
어? 코아 왔니?
코아야, 우리 마지막으로 강남에서 천이랑 너블님이랑 카레 먹던 때가 마지막으로 기억나는구나. 그때가 언제적이니?
어.
우리 카레라이스 잊지 않았어요. 저는.
어, 그 카레 맛있어가지고 김블루 데려가서, 나 김블루한테도 데려가서 먹였는데.
저는 카레라이스 잊지 않았다고요.
<laughs> 우리 코아.
우리 카레 원정대였잖아요.
아, 그 원정대 언제 다시 모여?
그러니까.
어떻게 그럴 뭐야?
형.
조용히 왜 여기 있어?
예.
형 진짜 버그야. 내가 전화했었잖아.
어.
근데 그걸 블루가 보고 있었던 거야.
아 그래?
그걸 모르는 상태로 블루한테 전화했거든?
어.
근데 방송 중인 거야. 근데 디스코드 방에 있다 같이 연다가 갑자기 시무룩해졌대.
왜?
그래서 나 연다한테 전화했어.
아.
어떻게 나한테 먼저 저, 저 연락을 안 할 수 있어?
아니, 여기서 윤옥도랑 아. 김블루가 나한테 먼저 전화 안 했네 이러는데 나는 어? 코아가 나한테 전화 안 한 지 벌써 어느덧 일 년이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저거 어장 관리하는 거야.
근데 내가 솔직히 하나만 말해도 돼? 나 아니면 어차피 핸드폰 울릴 일이 없었잖아.
아.
야, 내 동공 떨리는 거 보여 이거?
아.
넌, 넌 진짜
내가 핸드폰 울리게 내가 만들어준 거야.
아니야, 나 맨날 울려. 나 맨날 한 시간에 한 번 위주로 울린다고. 안전재난 문자로.
부럽네. 아, 나 안전재난 문자도 꺼놔가지고 아예 안 울리는데.
진짜 나 상처받았어.
랄랄랄랄랄라.
파생이 안 가져갔대.
그럼 그럼 내가 안 먹었지.
나 뒷광고 받았어.
Yes. Yes. 마이크.
일부러 낚시하네.
아니 저 지금 주키니님 yes 저거 실수하신 것 같아요.
에?
아니.